오케이. 들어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옙.
차키 일단 먹어주시고. 자, 일단 봅시다. 오케이, 또 누가 하나 응답하고. 데이비드 마티네즈.
어, 마틴, 마티네즈?
마티네즈. 어, 마티네즈. 일단 후레쉬 하나 챙기시고.
마티네즈. 유령이 양초를 끄게 하십시오.
이거를
어, 일단 이, 이엠에프 어디 있음? 예, 제, 제, 제가 챙김.
이엠에프 여기 있음, 여기 있음. 네, 이엠에프 챙기시고. 주파 챙길게요. 주파수랑 온도계 하나 챙기세요. 온도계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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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온도계, 온도계 챙겨봐라.
온도, 온도계가 사기템이야. 그리고 카메라 설치해주고. 오케이. 준비했어요?
자, 들어가자.
가봅시다. 이거 이름 뭐였지 이거?
어, 여기 경치 좋네.
전에 이름 보고 감. 데이비드 마티네즈. 오케이, 갑시다.
오고고고. 자.
문 좀 열어주시고. Where are you? Are you here? Where are you?
여기 건너편 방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온도 좀 떨어짐. 건너편.
어, 그래요?
여기, 여기서 이제 복귀.
Where are you? 어디 어디? 거기야?
일단 보자.
Are you here? Where are you? 여기 없는 듯?
여기 아닌가?
아, 방, 방 하나 더 있네 여기. 여기 같은데요?
보자. 어, 어, 온도 떨어진다. 여기 십오 도예요? 아닌가?
갑시다 갑시다.
어, 온도가 왜 이렇게 자꾸 뒤죽박죽임 지금.
Are you here? Where are you? Are you here? Where are you?
어, 예, 아직까지는 뭔데?
Are you here? 없는 것 같은데?
딴, 딴, 따라라란. 잠겨있다.
생겼음? Are you here?
빰, 빰빠빠빠라빠빠.
Where are you? Are you here?
여기 아닌 듯?
여기 없음?
예, 없음, 없음.
Are you here?
십육 도밖에 안 된다.
Where are you?
오.
아, 존나 무섭다. 아, 나, 나 이런 거 보면 프랑체스카 생각나고 개무서움 진짜.
어라? 저 사진 원래 웃고 있었나?
<laughs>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아, 존나 무서움.
<laughs>
Are you here?
아, 개웃기네.
아, 초등학교 때 씨발 저거 한번 해가지고 개무서움 진짜 그때. 삼 일 동안 잠 못 잤어요 그때 그것 때문에.
뭐, 담, 뭐, 담력 체험 같은 거요? 어우, 쉣.
예. 어디지?
어, 어, 이 층이 있네.
아, 이 층임? 아, 슈발. 올라갑시다.
갑자기 이런 창문대에서 딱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죠. 캬.
아유, 그거 하지마. 존나 무서워. 나 구엘라 가지고 이제 개무서움 진짜 이거 슈발. 이거 후레쉬도 씨발 내 손가락에 움직여야 돼 이거.
어, 어, 십오 도인데?
어? Are you here?
십오 도인데, 여기? 뭐지?
Are you here?
음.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도끼 찍혔어 여기.
다른, 다른 방 좀 가봅시다.
어, 슈발 뭐야 이거. 어,
그 뭐지? 아, 그 누구 있어, 왜? 그, 독, 도끼는 새끼. 제이슨인가?
Are you here?
오, 여긴 세탁실이에요.
Are you here? Where are you?
십육, 이십이 도.
Are you here?
여기 이 층 온도가 좀 낮아요. 아니다.
잠깐만 다시.
이동했네.
Are you here?
여기 깡통인가?
Where are you?
뭐지? 어, 여기 십사 도예요?
십사 도. Are you here?
아니다. 아이씨, 온도, 여기 십삼, 뭐야, 이게?
Where are you? 아, 야, 이거, 거, 거기 있네. Ouija board 있네, Ouija board. 이거 무슨, 여기 Ouija board 있음.
뭐야, 이게?
Are you here?
이게 뭐임?
Ouija board 해가지고 이거 하, 하면 안 돼요. 근데 정신을 딱 깎아줘. 이거 하면 귀신이 움직이거든요, 이거.
아,
아, 하면, 하면 안 됨.
예. 오케이.
Where are you?
이라면,
거기 있나 본데? 그쪽에 있나 본데, 그쪽에?
Beautiful love.
Where are you? Are you here?
이랑도 아닌 것 같고.
Are you here?
딴딴. 이랑도 아닌데?
Are you here?
라.
Are you here?
사진 똑같은 거만 겁나 많아요, 지금. 아, 씨.
Are you here? Where are you?
삼 층인 것 같은데, 이러면 또.
Are you here? Where are you?
여기 퓨즈다.
Are you here? 없는데?
뭐지?
형님 이엠에프 줘봐요, 이엠에프. 일단 이엠에프 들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냥. 주파수가 없어.
어허.
일단 이거 우리 방 지어놓은 거 같아. 주파수가 아니라 원래 이엠에프인데 우리가 그냥 지나간 거지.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십오 도인데? 여기? 잠깐만요. 와, 쉣.
일단 도, 트럭 앞에 트럭 앞에 트럭 트럭. 우리 너무 낮아 그거 정신력.
아, 트럭, 오케이, 오케이.
확보한 다음에 주파수 필요 없는 거 주파수 일단 버려두고.
정신으로 나오면 이제 그 귀신 보이죠? 귀신.
예, 정신력 영 되면 일단 확률적으로 준다 했었거든요.
와우, 쉣.
나가고 정신력 보여 정신력. 이 층이랑 다락방 아니니까 일 층 같은데 이러면
나비, 빰빰, 빰빰.
일단 주파수 버려놓고 이엠에프랑 아, 이엠에프, 이엠에프 이엠에프 들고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정신력 칠십이네.
오우, 쉣.
어디 육십팔이야. 갑시다. 일 층에서 일 층.
딴, 딴,
일 층 어딘가에 있어 이 새끼 이거.
찾아. 날개를 활짝 펴고
아, 뼈 있네 여기 뼈.
자유롭게 날 거야. 어, 뼈다.
이거, 이거 사진기 찾아야 돼 사진기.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말고 사진기 한번 찍어야 돼 사진기. 잠시만요. 사진 갖고 올게요. 저거 뼈를 사진 찍으면은 십 원 더 주거든요. 그 다음에 저거 사진기 한번 찍고 그냥 먹으면은 또 십 원 주니까 총 이십 원임.
예. 어? 이 사진 왜 웃고 있는 거 같지?
아, 그거 사실 하지마. 개 무서워. 어렸어, 어렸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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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예, 예.
찰칵. 오케이, 먹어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사진기는 대충 입구에다 대충 버려놓읍시다 그냥. 귀찮으니까.
이, 여기 온도가 좀 낮네?
호이.
어,
이 일단은 불 켜요. 불 켜면은 정신이 안, 안 깎이거든요. 불 다 켜, 불 다 켜, 불 다 켜.
예.
어. 저 이렇게 무섭냐? 형님? 어, 왜 거기 있어? 어, 깜짝이야, 씨발.
예.
아, 존나 무섭네, 씨발. 님 캐릭터가 개 무서워요, 캐릭터가, 씨발.
예, 온도가 십육 도쯤인데, 이쪽이. 아니다. 어, 칠 도, 칠 도, 칠 도, 칠 도!
여기도 아니야, 이엠에프. 어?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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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칠 도였는데?
어디, 어디, 어디?
뭐지?
여기가, 여기 아니야, 여기? 뒤?
아, 모르겠어요. 가...
어, 귀신, 귀신, 귀신!
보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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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임. 어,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그러니까요? 저게 뭐죠? 어, 난 잘 모르겠네.
어렸어, 방금.
<laughs>
걔, 걔 어렸어, 걔 어렸어, 방금.
걔요? 그, 어.
어렸어. 아니, 봤을 때, 예.
아까 거기 복도 있잖아요, 복도. 님도 봤죠?
아까 대충 그림자 본 거 된다, 그림자. 와, 씨발, 얘 이거 보셈.
아니, 그림자, 그림자.
좆될 뻔했어, 우리.
제, 제 바로 앞에 있어요. 님, 님, 니, 그러니까 님이랑 제 사이.
와, 그냥 두 번이나 나온다, 그러면.
그러니까 님 여, 여기 있었고, 우리 여기 있었잖아요.
예. 예.
딱 여기 중간.
와, 슈발. 그러면 아까 거기 있네, 그 새끼, 이거. 그러면은, 사진, 거기다가 사진기랑 놓고 갑시다. 이엠에프랑 사진기랑, 그, 님 지금 뭐뭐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온도계, 손전등, 손.
아니, 손 뭐야, 씨발. 네, 이거 챙겨, 이거 수첩, 수첩. 수첩 하나 챙기시고. 오케이, 갑시다. 아까 그 방 어디였죠? 주방이었나? 그러면 그 새끼 거기 있다는 거니까 그냥 글로 갑시다. 가운데만 켜놔가지고 더 무섭네, 이거. 불 켜놔, 이거. 불 켜는 거 없나, 여기? 여기는? 아, 여기 있네, 불 켜는 거. 아, 불 켜고. 불 켜야 정신이 안 떨어져요. 불 켜야 돼. 여, 여기였어요? 아까?
여기서, 예, 따로. Believe you, you believe me.
여기였나? 여기죠, 여기. 여기 아님?
여기서 이제, 여긴가?
여기, 여기네, 여기. 내가 라이트랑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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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떠고나요, 라이트랑. 떠갔죠? 갑시다, 얘들아, 갑시다, 얘들아, 갑시다, 얘들아.
예, 여기 온, 온도가 근데, 어! 님, 님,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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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왜, 왜?
사도임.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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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도망, 일단, 일단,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 어, 씨발. 형님, 문 닫힘, 문 닫힘, 문 닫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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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문 닫고, 문 닫고. 쉿, 쉿.
아, 샹!
형님? 형님! <laughs> 형님! 어, 씨발, 난, 난, 난 도망가, 그, 한, 한, 한 찍어, 저거. 형님, 김치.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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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쟤, 씨발, 쟤, 씨발, 쟤. 형님! 어디 갔어? <laughs> 어떡해? 일단, 아, 맞아, 봐야 돼, 이거. 아, 씨, 모르겠다. 찍어, 그냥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 어, 손자국이랑 하면은? 없네. 그러면은, 열어봐. 어, 오브가 아닌 것 같고, 서늘함. 그럼 데몬인가? 없네. Ghost writing. Writing이 아닌가? 오브랑 손자국이랑 추운 거지, 이제 손, 서늘함. 이, 야, 이래도 없어, 씨발? 뭐지? 손자국이 아닌가? 난 메어를 해놓고, 씨발. 몰라. 어, 존나 올라간다. 메어. 오케이, 메어. 도망가! 튀어! 아, 쉐드네, 까비.
아.
<laughs> 아니, 불 끄고.
아니, 방금 문 열리는 거.
예.
<laughs>